이렇게 쫙 이렇게 되잖아요, 그죠?
네.
요, 요 각도도 이제 재활을 좀 잘 따라 하시면 여기 툭 튀어나왔던 것도 없어졌죠, 그죠?
어, 네, 맞아요.
뭔가, 뭔가 여기 툭 튀어나와서 딱딱하게 그것도 없어지고 요것도 이 느낌에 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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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진짜. 원래 진짜 이랬었는데, 수술하고 나니까 이렇게 딱 펴져가지고, 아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네. 네. 그죠?
근데 정말 이때는 이렇게 돼 있었을 때는 좀 통증도 있고 그랬었는데, 예, 예, 그것도 없어지고, 예.
그죠? 음, 통증도 여기도 많이 아프고, 그죠? 불편하고. 어.
일단,
보시면 얘는 일 등에서 이렇게 각이 딱 나오잖아요, 그죠?
네,
얘는 각이 안 나오죠? 다 안 펴지고, 얘가 다음에 이렇게 딱딱하고 구부렸다가 이렇게 같이 폈다가 하면 여기까지밖에 안 펴지고, 여기 혹 있는 것처럼 이렇게 딱딱하고 아프고, 그죠?
네.
억지로 하려고 그러면 이게 잘 안 되죠. 관절도 조금 망가졌네. 그래서.